예꿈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네 번째 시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했어요예요. 오늘 준비물은 묵상지, 가위, 그리고 풀, 풀도 함께 준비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먼저 말씀 읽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을 지키던 백부장과 병사들이 지진이 일어난 모든 일들을 보고 매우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두 개로 갈라졌어요. 그리고 신기한 일들이 엄청 많이 일어났어요. 이 모습을 본 백부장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백부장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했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고백한 백부장을 생각하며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종이에 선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친구들 다 잘랐나요? 그럼 일단 백부장의 얼굴은 내려놓고 글씨 써있는 종이의 뒷면에 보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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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있는 게 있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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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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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는 밖으로 접어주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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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는 안으로 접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접었나요? 그러면은 뒤에 풀칠하는 곳에 백부장 입에 함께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풀칠 다 했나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종이를 밑으로 내려볼게요. 띠. 백부장이 오늘 고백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백부장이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하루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